4 point 자세 특징이 이 센터의 에너지를 위아래로 뽑아내는 이론을 잘 써주셔야 되는데요. 일단 기본 세팅을 하실 때는 다리 골반 너비에서 발등 바닥을 눌러서 엉덩이 힘을 연결해 주시고 내 코어, 센터를 잡을 때는 뱃살 쏟아지지 않게 복부 힘을 줘서 준비를 하신 다음에 정수리 길어지게 에너지 뽑기 위해서 머리로 저를 살짝 밀어내시면서요. 귀도 위로 올라가는 힘을 계속 쓰면서요. 엄지 및 두툼한 부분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쓸 거예요. 그 손을 앞으로 뻗어내면서 그쵸 갈 때 왼 다리 천천히 들어볼게요. 그래서 내 몸의 중심부가 안정화된다면 몸의 흔들림이 최소화될 거고 돌아갈 때 손과 다리를 같이 내려서 가시면 되는데요. 자, 다시 가볼게요. 오른손과 왼다리 뻗었을 때 내 코어와 오른쪽 엉덩이 힘 들어오는 거 느껴보시고 돌아갈 때 손과 다리 아래로 내려서 무릎